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직장인 대학원생의 논문과 관련한 고충에 대해서 큐 앤 에이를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고 논문을 쓰는 게 본인이 시간을 마련해서 기간을 잡고 하는 거라 일주일에 며칠 몇 시간씩 시간을 들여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어, 일부러 시간을 따로 마련을 해서 논문을 써야 해서 어, 얼마나 시간을 마련해야 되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직장을 다녀도 안 다녀도 시간을 따로 마련해야 되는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논문은 제 경험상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해서 쓰면은 빨리 써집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날을 잡고 굳게 마음을 먹고 앉아서 하는 거예요. 그런 거는 며칠 전부터 계획을 해놔야겠죠. 그리고 날 잡고 앉아서 하려면은 반드시 독립된 공간에 있어야 합니다. 가족들과 같이 있다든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있다든지 그런 공간에서는 맘먹고 앉아서 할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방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날 잡고 앉아서 하는 날은 반드시 독립된 공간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꼭 조용한 공간일 필요는 없어요. 커피숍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아는 사람이 많은 공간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할 일이 이렇게 자꾸 눈에 보이는 공간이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낯선 공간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매일같이 꾸준히 쓰는 거예요. 우리가 날 잡고 앉아서 하는 날은 한 달에 몇 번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꾸준히 쓰셔야 됩니다. 시간을 아주 짧게 잡고 꾸준히 매일같이 한 시간 이런 식으로 세워놓으셔도 되고요. 저는 시간을 세우는 것보다 내가 매일같이 해야 할 분량을 세워놓으면은 좀 더 동기부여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 문단 혹은 오늘 표 하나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을 섞어서 쓰시는 것이 가장 진도가 잘 나갑니다. 그 다음 질문입니다. 낮에 교사로 일하며 졸업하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laughs> 네, 저희 서울교대 같은 경우는 교대원 같은 경우는 어, 오 학기의 졸업이고요. 논문 쓰는 게 좀 길어진다든지 하면은 육 학기 혹은 뭐 휴학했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분들 해서 몇 년이 걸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중간에 그만두지 않고 끝까지 해서 졸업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래 걸리더라도 끝까지 하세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수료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수료는 안 한 거랑 똑같아요. 수료라는 말에 만족하지 마시고 반드시 학위를 끝내시기 바랍니다. 수료는 강의를 다 들었을 때 우리가 수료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수료 때까지 필요한 에너지 그리고 나의 지적인 노동의 분량이 논문 한 편 쓸 때, 학위 논문 한 편 쓸 때 필요한 지적인 노동과 에너지의 분량보다 더 적습니다. 즉, 학위 전체 과정의 수료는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나머지 절반은 논문을 쓰면서 더 성장하고 배우고 훈련받는 것입니다. 동기들과 반드시 같이 졸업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자기 페이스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일하는 박사 학생의 시간 관리를 어찌 해야 할지 늘 고민스러워요. 대학원 공부가 왜 어렵냐 하면, 특히 이 논문 쓰는 과정이 왜 어렵냐 하면 이게 다이어트랑 비슷해서 누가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내가 자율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이어트를 맘 잡고 하루를 통째로 단식하는 날도 있잖아요. 근데 매일같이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다이어트는 매일같이 꾸준히 나의 라이프스타일로 만드는 것이잖아요. 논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졸업하실 때까지 논문 쓰는 그 행위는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이 되어야 합니다. 즉, 매일같이 꾸준히 조금씩. 다음 질문입니다. 저는 아기 엄마입니다. 논문을 언제 다 쓸까요? 저는 과연 졸업할 수 있을까요? 네, 저도 만삭일 때 proposal을 했고요. 아기 낳고 나서 그 다음에 디펜스를 했습니다. 네, 아기 업고 책상에 서서 논문을 썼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되게 특별하고 행복한 기억인데 그때는 힘들었죠. 아기를 키우면서 논문을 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시간을 쪼개서 아기한테도 써야 하고 논문도 써야 하고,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면 베이비시터가 있어야 해요. 그런데 매일같이 하루 종일 부르려면 비싸잖아요. 그리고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으면은 수입이 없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럼 베이비시터를 쓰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기는 아직 어린이집 가긴 너무 어리고, 그럴 때에는 베이비시터가 아주 오래 와 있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정기적으로 예상할 수 있는 시간을 내가 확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아기를 봐주는 사람이 남편이 되었든 가족이 되었든 베이비시터가 되었든 내가 이번 주 목요일 오후에는 아기를 맡기고 두 시간 동안 나갔다 올 수 있다. 그렇게 예측 가능한 시간을 확보해 두는 것. 우리가 애를 키우다 보면은 예측이 불가능하잖아요. 애가 언제 아플지 모르고 베이비시터가 언제 펑크 낼지 모르고, 그래서 계획을 세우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기 엄마들이 논문을 쓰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예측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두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시간이 많지 않더라도 미리 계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 시간에, 그 확보된 시간에 무엇을 해야겠다. 논문의 서론을 써야겠다. 통계 분석을 돌려야겠다. 그게 가장 핵심입니다. 예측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두라. 물론 많을수록 좋겠죠. 하지만 내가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이 일주일에 두 시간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일단 거기서 시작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세요. 졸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입니다. 논문을 쓰기 위한 시간관리, 체력관리 하는 방법 좀 가르쳐주세요. 네, 어, 시간관리는 저에게 주어진 짜투리 시간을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분 이내에 끝낼 수 있는 것은 즉시해서 끝냅니다. 그것이 뭐 이메일로 뭐 서류 요청이 온 것이든 혹은 집 청소를 하는 것이든 간에 이 분 안에 끝낼 수 있는 것은 즉시해서 끝내버린다. 그리고선 머리에서 지워버리는 거. 그 다음에 논문을 쓸 때에도 이 분 이내로 끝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아주 잘게 쪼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하루에 열 개만 해도 적어도 이십 분의 분량의 일을 하는 거거든요. 매일같이 그렇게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진도가 나갑니다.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시고요. 또 하나, 주말에 놀러 가지 마세요. 연휴에 놀러 가지 마세요. 논문 쓰세요. 이게 놀러 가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문제는 이 놀러 갔다 오잖아요. <laughs> 그러면 내가 뭘 하고 있었는지 생각이 잘 안 나요. 그리고 다시 공부 모드로 돌아가는 데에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런데 거기에서 놓쳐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내가 졸업을 해야 된다, 혹은 끝내야 하는 논문이 있다. 그러면은 다 끝내고 놀러 가십시오. 그게 가장 시간을 세이브하는 길입니다. 그 다음에 체력 관리. 체력 관리 마찬가지로 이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필라테스가 가장 큰 도움이 되었어요. 저도 당연히 헬스도 가봤고 조깅도 해봤고 산에도 올라가 봤고 다 해봤거든요. 수영도 해보고. 그런데 제가 보니까 사람마다 자기 적성에 맞는 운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빠르지도 않고요. 순발력도 없고요. 힘이 세지도 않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 윗몸 일으키기 하나도 못해요. <laughs> 달리기 전교 꼴찌예요. 그런데 제가 필라테스는 잘합니다. 왜냐, 필라테스는 순발력도 필요로 하지 않고 힘이 셀 필요도 없고 빠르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필라테스는 머리를 되게 많이 쓰는 운동이더라고요. 내가 우리 등에도 근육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등에 어느 근육을 움직여야겠다, 어느 근육에 힘을 줘야겠다, 이거를 한참 생각을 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굉장히 정적인 운동이고, 그 다음에 필라테스는 혼자 하거든요. 누구랑 같이 하는 소셜한 운동이 아닌 거예요. 탁구나 테니스처럼 남과 같이 하는 게 아니라 혼자 조용히 집중할 수 있는 운동인데 저는 그런 게 제 적성에 맞더라고요. 저는 남과 함께하는 운동은 할 때는 재밌는데 문제는 어, 머릿속에 내가 잘 정리해놨던 나의 생각들이 다 그냥 땅에 다 떨어져 버리는 느낌? 다 흐트러지는 느낌? 그래서 그거를 다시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책상 앞에 앉으면은 내 생각들을 이제 다시 정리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안 좋아해요. 혼자서 조용히 집중할 수 있는 운동이 저한테 맞더라고요. 근데 나한테 맞지 않는 운동을 하면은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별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각자 자기한테 맞는 운동을 찾아서 하시면은 훨씬 쉽게 체력 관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논문 진도가 잘 안 나가요. 노하우 좀 가르쳐 주세요. 논문 진도가 잘 안 나갈 때 저는 이런 상상을 해요. 제가 예전에 어, 이사를 했는데 포장 이사를 하잖아요. 그럼 다 박스에 넣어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새로 이사 간 집에 박스가 뭐 한 사십 개, 오십 개 그냥 쌓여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다 풀 생각을 하면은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매일같이 박스 하나만 풀 거야 라는 생각으로 박스를 풀면은 그게 별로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논문도 저는 그렇게 이삿짐 박스를 푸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하루아침에 다 풀 생각을 하면은 너무 힘들고 암담하고 너무 무겁게만 느껴지고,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삿짐 박스, 논문 박스를 하루에 하나씩만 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오늘은 연구 문제를 확정지어야지. 제가 오늘 할 계획은 뭐냐 하면 어, 그 통계 분석을 했는데 분석표도 만들어 놨어요. 하루에 하나씩 해서 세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그 표를 좀 더 예쁘게 만드는 거. <laughs> 네, 논문에 실을 수 있게 예쁘게 좀 사람들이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수정하는 거. 표 하나만. 네, 그게 오늘의 저의 이삿짐 박스입니다. 이렇게 매일같이 그냥 하나씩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느새 논문이 끝나 있습니다. 그리고 진도가 빨리 안 나갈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빨리 나갑니다. 논문을 쓰려고 하면 불안해져서 자꾸 유튜브만 보게 돼요. 어떻게 하면 유튜브 안 보고 집중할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혹시 그래서 지금도 유튜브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논문 쓰려고 하면 불안해진다. 우리가 어, 논문뿐만 아니라 뭐 공부하려고 하면 뭔가 해야 될 일이 많으면은 어, 이걸 언제 다 하지? 싶은 생각에 자꾸 마음이 불안해져서 그걸 자꾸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쇼츠를 본다든지 인스타그램을 본다든지 하는데 저도 이럴 때 당연히 있죠. 그런데 제가 사용하는 전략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내가 오늘 해야 되는 일을 너무 크게 잡지 않아요. 내가 너무 힘들지 않게 끝낼 수 있는 분량으로 잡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시간 앉아서 공부해야지, 뭐 세 시간 앉아서 일해야지 이렇게 하질 않고 내가 오늘 끝내야 되는 일이 뭐지? 과제 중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끝내야 하는 과제가 뭐지? 그래서 그거를 끝내는 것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요. 이게 몇 시간이 걸릴까 생각을 하지 않고. 하지만 또 이럴 때도 있어요. 내가 오늘의 스케줄을 보니까 어, 오늘 세 시간이 비네. 이 세 시간 동안 내가 무엇을 끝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세 시간 동안 초집중해서 그걸 끝내요. 그러면은 시간이 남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유튜브를 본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일을 한다든지 그렇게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무슨 영광을 보려고 제가 이 고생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요, 학위가 끝나면은 영광이 있습니다. 내가 무슨 영광을 보려고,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영광 없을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학위는 영광이 있습니다. 석사학위도 있고 박사학위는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 영광을 기대하고 그 영광을 위해서 <laughs> 오늘도 전진하세요. 네, 또 이렇게 가끔 큐 앤 에이로 만나요. 안녕.